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개미 왕국의 절대 권력자 여왕개미의 하루가 얼마나 잔혹한지 보여드릴게요. 여왕개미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한 가지 일만 합니다. 바로 산란. 하루 수백 개, 많게는 수천 개까지 낳는 경우도 있어요. 근데 여기서 충격적인 사실. 여왕개미는 스스로 먹을 수도 움직일 수도 거의 없어요. 그래서 일개미들이 여왕을 먹여 살립니다. 말 그대로 왕처럼 대접받는 게 아니라 기계처럼 굴러가는 존재죠. 여왕이 하는 건 딱 하나. 살아있는 동안 계속 알을 낳는 것. 심지어 어떤 종은 십 년 넘게 산란을 이어가요. 하루도 쉬지 않고요. 그리고 더 잔혹한 장면. 새로운 여왕이 태어나면 기존 여왕이 자신의 자식을 공격하거나 쫓아내기도 합니다. 권력을 지키기 위해서죠. 또 다른 잔혹한 사실. 여왕이 약해지기 시작하면 일개미들이 새로운 여왕 후보를 키우기 시작합니다. 즉 여왕은 언제든 교체 가능한 부품이란 뜻. 개미 사회는 냉정합니다. 여왕의 하루는 화려해 보이지만 실상은 평생을 산란만 하다가 생을 마치는 존재예요. 먹이도 못 구하고 움직일 수도 없고 심지어 후계자에게 위협받기도 하죠. 하지만 이 잔혹한 시스템 덕분에 개미 왕국은 수십만, 수백만의 대규모 집단을 유지합니다. 즉 여왕개미는 개미 제국에 희생된 영웅인 셈이죠. 오늘도 여왕개미는 어둡고 복잡한 개미굴 속에서 수백 개의 생명을 만들고 있을 겁니다. 다음엔 어떤 생물의 비밀을 파헤칠까요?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